홍류동 계곡길 따라가며 마음의 소리를 듣다. 해인사 소리길. 대장경 천년관에서 홍류동 매표소와 성보박물관을 지나 해인사까지 칠 킬로미터. 해인사 소리길은 마치 어머니 품속 같다. 철 따라 오묘함을 품어내는 가야산. 해인사 홍류동 계곡을 품은 것도 모자라 남산 제일봉과 농산정까지 빚어놓았다. 가을 단풍이 너무 붉어 흐르는 물조차 붉게 보인다는 홍류동 계곡. 해인사 소리길의 백미이다. 농산정에 닿자 고운 최치원의 칠언절구로 굽이친다. 첩첩 바위들 사이 미친 듯 내달려 겹겹 쌓인 산들 울리니 지척 사이 말소리조차 구분하기 어려워라. 길은 어느새 해인사에 앞서 성철 스님의 발자취를 더듬어준다. 내 마음 어느새 만물의 진리, 성철 스님의 그저 그러함을 배운다. 새소리, 바람소리, 계곡 물소리. 천년의 고고한 세월을 담았기에 내 마음 고요한 소리를 쫓아 자연의 품속 같은 길. 해인사 팔만 장경판전 사이사이 흐르는 수만 중생 이야기가 지금 내 귓가에 들려오는 듯하다. 해인사 경내도 보고 내친 김에 학사대를 둘러보자. 천년의 세월을 담지한 전나무와 최치원의 미담이 가슴을 잔잔히 울린다. 온갖 자연의 이치와 천태만상에 깃든 해인사 소리길. 이 길에서 고요한 내 마음의 소리를 듣자.
오늘 정말 좋고요. 그 해인사 쪽 지금 팔만 대장경 쪽을 구경하러 가는 길인데 침과 요 소나무길을 피톤치드 등등 이제 건강한 환경을 받아서 다음 주에 일과를 또 열심히 시작할 것 같습니다.
Frankly speaking, I'm really impressed, and I would advise everybody to visit this magnificent place full of breathtaking, really breathtaking views everywhere.
There are a lot of picturesque sites and we got a lot of impressions of it. So, no life useo.
Yeah, it's a very wonderful place. We are surrounded by nature. We can hear water everywhere, so it's very cool to visit here.
해인사 소리길 gorgeous!